여보세요? 봐봤어? 아주, 기가 막혀. 절경이 전부 다액자단계 There is the Spanish embassy for the Vatican City. <laughs> and then just in front of this... <laughs> <laughs> 같은데? 네. 진짜 사람 많다. 네. 길이더 짧게 네 이거 뭐 짧게 하이 아, 커피 맛있다. 뭐안 하고 이 자체로만 먹어도 맛있다. 그냥 깻밥을 필요 없겠다. 최이한테 응. 먹고. 아이못 응. 먹. 루가좋아하는로마의 휴일 음, 어, 스페인 계어스마의휘일영마의 휘어. 루봤어루마어루마어 루마의 휘어. 하마멘멘 아주 자연스럽게 느껴져요. 생각보다 스페인 공장 되게 좋다. 더 위에서 보면 더 좋을 것 같아. 그래? 한층더 올라가? 네, 당연히. 응. <laughs> 안녕. 헤이버퍼즈. <laughs> 여기 엄청 좋네. 스페인 광장이 생각보다 겨치, 좋구나그니까 어. 어. 어, 되게 별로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멋있네. 이치가 너무 이쁘다. 세탕 됐네. 이게 설탕 같은데? 아사탕이요음 맛있다. 스리스몬. 는 바닐라하고 마돈나몬, 딸기하고 바닐라. Vanilla and s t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알았어, 응. 진짜 맛있대. 가장. 내가 찍어줘. 내가 먹고 있는 거 찍어줘. 진짜 맛있어? 딸기가 딸기가 더 맛있어? 바닐라가 더 맛있어? 딸기는 딸기처럼, 바닐라 바닐라들. 딸기는 딸기처럼, 바닐라 바닐라들. <laughs> 바닐라가 엄청 진해. 응안 먹는다면 아이스크림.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지. 백민당 같은데 같이 음. 먹니까 아니 풍미가 아주 풍미가 엄청 엄청나구만. 내일 은 망고하고 가는 거. 가보자. 지금 건너왔더니 <laughs> 버스 티켓 사기가 이렇게 어려운 건가? 이스라엘이 버스 티켓? 에기아 i 네. t e 네. r 어, a 오부지 뭔가막 멋있다 멋있네 profession <목소리> <목소리> 피자 먹으러 가자 이 근처로 그도이 정도 걸었으면 다시래 여행은 걸어 다니는 거야

안에는 못 들어 아 저기 밑에도 못 들어가는구나. <목소리도> 뭐 입장 줄인가? 이게 입장 줄인가 보네. 그래도 금방 금방 들어갈 듯? 사람들 따라가면 되겠지? 우리 아무도 여기로는 안 가지? 다들 비싼 티켓 끊어서 그런가? 이렇게 다 오르러 오는 거야? 우리 뒤로 엄청 많이 와. 우리 따라 다 오는 거야?

너 가자. 여기로 가야 돼. 저기? 안 무서워하는 거야? 나랑 눈이 마주쳤어. 멋있네. 길이 너무 예쁘다. 여기 대게 생겼다. 엄청. 그냥 좀 마음이 편안하지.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게 생겼네? 뭐 먹어볼까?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ll be a be shouldn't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Oh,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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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Cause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비어 a 굿쏘굿 o 어 땡큐 김라 소스 음 맛있네 이거 지금 찍었한데음 밥알 먹고 싶다 밥알 흐으 <laughs> 밥알을 먹고 싶어 아 <laughs> 아까 그 베트남 음식점에서도 계속 국수여, 없었나? 국수여가지고 음. 밥, 밥이 그리워 벌써? 아니 뭐꼭 한식은 아니더라도 자기는 맛 있는 것부터 먹어, 맛 없는 것부터 먹어. 저야? 응. 저맛 없는 것부터 응. 먹어. 요 여기 불닭 소스 맛있는데? 가발이라 맛있는가? 아 근데 이게 오이네. 오이, 오이 아니야? 오이 아니야 이거? 응. 이거 오이 오유 아니야? 오이야. 일부러 먹게 하려. 되게 진짜 자연스럽게 잘한다. <laughs> 음. 음 <laughs> 왜 돈이를 싫어할까? 하 너무 맛. 너 김밥에 오이를 한번 빼서 먹잖아. 음 너무 싫어. 김밥에 오이 를왜 넣는 거야? 자 앉자니까 좀 좋다. <laughs> 나 바닐라 오토메라. 맛있어? 수박 한번 떠 먹어봐. 영원히 생각 생각날 정도야? 어. 아이스크림 먹을 때마다 생각날 거야? 어, <laughs> 내가 먹어보고 아이스크림 중, 나는 아이스크림이 어. 이제까지 어. 뭔 젤라또고 뭐 그렇게 별로 신경을 안 썼어. 어? 어. 근데 여기 바라하고 The year is for us to us. <laughs> but the volume of your electronic devices as not to disturb other passengers. We furthermore 음, 맛있다. Thank you. 오, 맛있겠다. 도 o t 같은데? o 먹읍시다 음, 매치즈 봐. 여기 맛있다. 토마토 파스타 맘에 들어? 어. 이, 아버지 이거, 얘네들이 만들어준 거야. 어, 메뉴에 없는데, 이게? 어, 토마토 해달라고 하니까, 토마토 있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있는 거에 토마토 해가지고, 치킨이 음. 파스타에 해주겠다고 해서. 음. <laughs> 오박이 제발 맛있네. 요거바하고 토마토 같은 데. 처에 왔을 때 돈이 없어가지고 이런 데서 절대 먹을 생각 없었는데 저런데 피자집에서 사가지고 들고, 들고 들고 다니고. 또 그때는 그런데 그게 재밌어? 하나 둘셋 차이 컵. 가보자. 은설이었어. 여기 오면 핫초코 먹어야 된다는 거. 지 다른 거 먹고 먹고 싶고 다하면 무시하고. 형 무조건 하초코. 무조건 하초코. <laughs> 맛은 있었어? <laughs> 똑같, 맛있었어. 똑같았지 그냥 하초코랑 뭐 별다르지 않았지. 여기 뭐? 그래. <laughs> 하초코 맛있으면 어떠 <얼마나> 있겠어. <laughs> 여기야? 이 카페야? 아니 기가 막히긴 하네.

지금 비싸네 o f f e e c o l 어 콜드커피가 제일 낫지 콜드커피 어, e e Cold c o 아 f e 되게 맛있어 c o f 지 e e c